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 이백육 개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하면서 얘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리면은, 어, 계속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어, 되는군요. 자, 지금까지 무기 방어 강화 주문서 상자를 사백 개를 오픈해서 축데이 축제를 한 개씩 얻어서 총 두 개를 얻은 상태입니다. 어, 확률로 이야기를 하면, 어, 영 점 오 퍼센트가 되겠죠. 오늘 이백육 개를 오픈해서, 어, 한 개가 나오면은 맞는 것이겠죠. 아, 자, 이렇게 해서 한 개가 나왔네요. 자, 어, 이런 실험을 하는 이유는 확률을 또 알 수 있고 확률이 변경되었을 때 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백 개의 한 개꼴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 계획을 세워서, 어, 이제 다이아를, 어, 이거 무슨 일인가요? <laughs> 어, 미쳤나요, 확률? 와, <laughs> 지금 네 개가 나왔습니다. 와, <laughs> 뭐 엔씨 뭐 만지다가 잘못 만졌나요? 어, 이게 나올 수가 없는 확률인데. <laughs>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 예. 자, 이백육 개 오픈해서 축데이 네 개가 나왔네요. <laughs> 자, 빠르게 오픈을 한번 해보, 여섯 개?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 <laughs> 와, 이거 레전드인데요? <laughs> 아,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군요. 대박입니다. 예. 자, 뭐 하나 더 주나요? 아, 택진이 형 하나만 더 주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대박입니다. 확률이 바뀌었나 보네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원래 얘기하려고 했던 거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났네요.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백육 개를 오픈해서 <laughs> 축데이를 여섯 개를 얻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이제, 어, 다음에는 <laughs> 빛나는 방어구 강화 주문서 상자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